왜? 내가 잠깐 물렸으니까 라이트 주고, 그럼 조나단 슈미트 S 주고 앞에 W, 그럼 아래 지루 통, 너무 통 골이네요. 측면에서 본인이 가져갈 수 있는 지루 뛰지, 지루 뛰다 말았지. 그럼 열한 시도 한번 주고 슈팅도 한번 가져가고 볼란치들 백업 잘 들어오지. 자, on이고 상대 슛만 못 차게 일곱 시가 못 주게 막았지. 키퍼 정면으로 와서 그러면 W로 한번 떨구고, 왜? 우리 진영에 상대가 많잖아요, 귤리. 그럼 다섯 시 W 한번 주고, 그럼 저 봐, 라이트 뛰려고 하지. S 주고, 자, 지루 뛰지만 지루 필요 없죠 지금은. 그럼 라비오로 무리 안 해도 되지. 그럼 귤리가 좋아하는 플레이도 가져가면서 동료들 오버랩 시간도 살짝 벌어주면 되거든. 자, 살짝 센터백 당겨주고, 저 맞고 굴절. 왜 당겼는지 알겠지? 뺏으려고 막 들이받을 필요 없거든. 이 킬로 살짝만 한 칸 전진해준 거. W. 자, 다섯 시 지루 느리니까 내가 치고 나가고, 자, 큐에스 한번 줘서 시간 벌자고. 추아메니 주면, 자, 지루 버리고, 그러면 이제 지루 살리고, 그러면 자, 귤리가 잘하는 플레이 삼각 패스 주고 드리븐 디디 가보자. 볼란치 또 롤 주고, 볼란치 또 롤 주고, 자, 상대 못 돌아서게 다섯 시 살짝. 그럼 다리 안 뻗어도 내가 공간 커버해놓고, 자, 살짝 이 킬로미터. 어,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W 주고 S 주고 뒤에 추아메니 주고 열한 시 뛰는 거 인지하고 있고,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아래 W 주고, 기동 떨어지니까 자, W 주고 올라가자. 위에 W 주고 올라가자. 자, 열한 시 버릴 거예요. 상대도 할 거 아니야. S W W S W D D. 깔끔했죠? 자, 볼란치 좀 물려주고, 왜? 내가 다음 수가 봐, 숫자 싸움에서 불리해질 수 있거든. 그래서 볼란치를 한시적으로 물린 거예요. 왜? 그러니까 상대가 봐봐, 사 바이 사 싸움에서 유리해야 되는데 불리해졌지. 왜? 내가 잠깐 물렸으니까. 라이트 주고, 그럼 조나단 슈미트 S 주고 앞에 W, 그럼 아래 지루 통, 너무 통 골이네요. 자, S 주고, 자, 열한 시 크게 주자. A 통. 평소에 A 주지 말라면서 왜 주냐면 지금 내가 올라가야 되니까 시간 좀 벌게요. 이 장면은 우리 애들이 많았잖아. 주변에 상황이 달랐잖아. S 주고, 자, 큐에스 주고, S 주고, 자, 의도하지 않은 딩크가 나갔지만 안 뺏겼네요. 뺏긴 줄 알고 아무 말 안 했어. S 주고 뺏겼네요. 드디어. 원래 뺏겼어야 되는데 이제 뺏겼어. 괜찮아요. 한시만 못 들어오게 시간 벌어주면 상대 열두 시 올라오지만 할 거 없잖아. 봐봐. 그럼 나 어깨 뽕 끝났죠? 그럼 다섯 시 뽕, 아홉 시, 다섯 시. 자, 지루 버려, 루테르 버려, 열두 시 올라가자. 지루 버려, 지루 버려, 지루 버려, 지루 안 들어가냐? W 주고, 야, 니가 왜 받아? 라비오 줬는데 니가 왜 받아? 골. 어? 야, 이제 하다하다 디디도 <laughs> 키가 씹혔습니다.
너무 세게 찼다. 그냥 D 쳐도 되는데 지루라서 못 믿었어. 한 시만. 자, 못 돌아서게. 다섯 시 살짝. 자, 열두 시, 열한 시는 들어왔잖아. 그럼 열두 시. 그럼 이제 상대 수가 없지. 왜? 할 거 없잖아. 열두 시 줘도 나는 중거리를 이미 알고 있는걸. 그럼 자, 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끝났죠. 지루니까 안 믿어. 큐에스. 자, 안 믿으면서 지루 왜 씀하면, 예, 귤리 구단주님을 위해서 보여주는 거. 치고 달리고. 자, 이제 지루 빛날 때 지금이야. 경합 붙었어요. 자, 헤딩 S 주고, 자, 다섯 시 S, S. 그럼 다섯 시 한번 W로 올라가자. 이제 왼발이니까 아까랑 다르지? 왜? 중거리도 있다는 거. 안 막나요? 안 막나요? 안 막나요? 안 막나요? 앞에 S. 자, C키, 큐에스. 자, 에스큐 발동됐지만 지루 필요 없는 카드잖아. 왜? 최고의 더미 아닙니까? 에이에스. 그러면 이제 제트디. 어? <laughs> 귤리 죄송합니다. 자, 세 시도 상대가 오히려 먼저 찔렀지. 근데 열한 시 올라오는 거 알지? 안 올라오지. 그럼 이제 상대 제트디밖에 없잖아. 뻔하죠. 어떤 얘기인지 알겠지? 무리해서 키컨 안 한 이유, 왜? 상대가 빠르게 동작을 가져가서 감아차기를 태겠다는 거는 정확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 루테르 뛰는데 지루 있지. 한시 주고, 자, 앞에 스루 on이지. 그럼 지루 들어오지. 그럼 이제 지루한테 딜리버리를 한번 못 믿겠다. 자, 아래 들어온다. 골, 골. 야! 이거를 포스트 맞추냐? 야! <laughs> S 주자. 아래 큐에스. 루테르 살아날 때야 이제 지금이야. W on. 자, 귤리가 좋아하는 패스. W on. <laughs> 환장의 투톱입니다. 자, 스탠딩으로 뺏었고 큐에스 주고 S 주고 앞에 W on. 자, 위에 뛴다. 이제 지루 볼 때야. 야, 지루 줄랬는데. 어? 선수들 움직이면 좋아. 귤리 한번 써봐요. 써보면 많이 재밌을 거야. 안정감에다가 적재적소에 잘 움직여주거든 선수들이. 충분한데 그 포인트만 좀 살려주면 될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아야. 자, 일곱 시 살짝 열어주면 센터백 땡기면 다음 수 없어. 봐. 왜 땡겼을까? 다음 수 제거하려고. 자, 열한 시 옹호 쪽에 터치 길었지. 어? 못 뺏었네. 자, 지금 비상입니다. 왜? 볼란치가 못 들어오기 때문에. 자, 이러면 상대가 시간 벌어줬어. 한 시 주면서 파워슛 막았어. 자, 이 킬로 뛰면 되지. 그럼 동료들 들어올 시간만 벌어주면 되지. 저 열한 시도 뛰지. 한 시. 자, 가자. 제트에이 있죠 이러면. 근데 제트에이가 최근에 여기서 삑이 많이 나거든. 그럼 요거. 어! <laughs> 지루 진짜 재영님 하는 역할이 좀 많이 없네.
많이 불편하네. 움직임이 너무 크고 둔합니다. 자, 센터백 살짝 당겨놓고 왜 상대가 계속 붙이는 플레이를 했잖아. 그러면 다음 수에 대해서 내가 준비를 해놔도 돼. 이 킬로 뛰고 밀고 씨 킬로 민 거 S 주고 큐에스 주고 왜 공격 가담을 좀 하게. 왜 너무 답답해서 라비오가 올라가야 혈이 뚫릴 것 같아요. 자, 봐. 라비오 올라가니까 혈이 뚫리지. 공간 창출이 된다는 얘기야. 에스큐 왜 지로 버릴까? 큐에스. 자, 또 에스큐 가자. 지로 올라간다. 왔어. 야, 올라가다 바로 왜 가자. 라이트 바라봤다가 한번 꺾고 S. 자, 분명히 왼발 슛 참됐는데 한 번도 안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이니 깔끔 S. 자, 가자. 아래 가자. 다섯 시 살짝 가자. 자, 그리즈만 버릴 거예요. 자, 반대가 올라와줘야 돼. 치고 달리고. 자, 지로 들어온다. 지로 들어온다. 명예회복 안 들어오네. S. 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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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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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분명히 키가 백구십인데. <laughs> 귤리 아까 제가 계속 지루로 보여줬잖아요. 루테르랑. 왜 너무 억지로 뚝배기를 하려고 하지 말라고 하는 거거든. 라카제트가 여기 들어오고 우뎀이 일로 들어와도 돼요. 그래서 얘네 측면의 대기에다가 뒤에서 침투만 걸어줘 놓은 거고, 이선은 여기 봐봐. 뒤침의 전대에 널찌 줘놨지. 왜? 루테르가 계속 공간 창출을 해주려고 했죠. 근데 지루는 뭐 했다? 중앙에 가만히 상주하면서 뒤침의 전방의 대기에 중앙에 위치 걸어놨지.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들어오죠. 선수 자체가 무겁고 둔하기 때문에 요 템포만 잡아주면 되거든. 여기는 대인 수비에다가 센터 커버만 줘놨고, 얘들은 기회 올 때 오버랩 올라오는 모습 보여줬죠. 어떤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선수들이 너무 많이 침범을 하지 않고 플레이를 좀 할 수 있도록. 아시겠죠, 귤리? 선수는 그렇게 바꿔봐도 돼요. 귤리가 게임 해보면서. 음, 본인이 이제 요 틀은 다 따놨기 때문에 선수만 조정해주면 돼. 알겠죠?